following their defeat at Dune modra, the orcs were forced to retreat south across the fandol valley to a secondary outpost at dun alghaz. lord lothar, hoping to push the orcs even further back into cosmodan, has ordered that you destroy this newly discovered encampment. to aid you in your mission, you will be able to employ knights who are eager to engage the horde in glorious battle. 자, 나이트나입니다 기사, 기병이죠. <목소리> 아니요, 이 말고 게임상 나이트. 백블러스다 <laughs> My lord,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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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e s 로이 s y e 이 yes, y e 일단 초반에 병력 소수로 이득을 좀 많이 봐야 게임 진행이 좀 많이 수월해지거든요 그러니까 캠페인을 좀더 쉽게 하고 싶으면은 초반에 주어진 병력으로 피해를 많이 줘야 돼요. 컴퓨터를. 그러면 좀더 수월하게 할수 있습니다. Yes,

야데 네, 나무도 슬슬 배야겠네요 이제. 발리스타가 공속은 느린데 공격력은 세요.

자 일단 테크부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제 테크 올릴 수 있어요. 이제 킵으로 이제 그 방어 타워도 쥐울 수 있고.

자, 키브로 하는 순간, 골드 플러스 10. 그니까, 러 금, 금을 10골드를 더 추가로 얻을 수 있어요. 인간에서 캐면은. 이게 본진의 금이 별로 없어요, 이게. 일단 그래서 새로운 금강을 또 찾아야 될 거에요 일단 테크 올리면서 점점 가능할수록 플레이어한테는 이제 자원이 점점점 더 적어진다 보니까 이게 타워 안 지워놓으면 이렇게 공격받거든요 이걸 지워놓으면은 사실 가성, 가성비 좋아요 이게 타워가 진짜 적은 자원으로 저걸 막을 수가 있으니까 일단 나이트를 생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소수 일단 포킹 뽑아야 되니까 맞아요. 용가리한테는 아무 소용 없어요, 캐논. Ready to serve your... oh, 자, 아직 금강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 근데 다음 멀티 준비를 해야 돼요. 지금 병력을 대량 뽑을 수가 없어요. 아직까지는. Ready to serve my lord completely. 자, 이제 맵을 넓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금강이 여기 있을 거예요. 자, 근데 금강 위치가 좀 거시기 하거든요. 자, 일꾼도 동원 동원해지진 저길 뚫어야 되니까요. Don't right, right, yes, okay. All right, yes, yes, my lord. All right, all right yes, lord. All right. yes. All right. hello, all right, yes, right. Me lord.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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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yes lord, yes, lord, okay, lord, right, now. yes, yes. yes my lord, yes, right lord. Yes, do. All right. At your service, right. lord. For the service. Your your you're defending your honor. We are for the king. Your honor, for the for the king. What we are here Your lord. your honor, for the king. Lord, lord. thank you good Sire, your majesty, oh, your majesty, the the in your, lord. At your service or the or majesty in your your

와우 방어가 너무 잘되있다 타워가 즐비하네 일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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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금깡 다 돼갑니다, 이제. 자, 일단은 일단 배럭을 좀땡겨줘야겠지 네? <목소리도> <목소리도> <호흡이 오>. <목소리도> <호흡이. 목소리도> 어. <목소리도> 오케이, 오케이, 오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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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저거 타워 뚫으려면 이제 발리스타를 뽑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금강 오링, 자, 이제 새 금강을 캐기 위한 벌초 작업을 들어가야 돼요. 일단 이 나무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발리스타 뽑을 거예요. 일단 한번 금가 한번 켜볼까요? 이게 발리스타 업그레이드도 비싸요 또 금이. S.A.L.A님 과천해수님 어서오세요 어서 봉지 하나 더네 비싸요 업그레이드가 얘네 또 느려요, 또이 속이 또. 자 사거리 길기 때문에 타 공격이 아주 적합하죠, 이거. 그러다 하면은 위력이 굉장합니다. 자, 스플래시도 어마어마하고 데미지가 자, 이제 타워 다 뚫었어요. 이제는 자 여기에는 적은 없습니다. 이제 추가적으로는 자 이제 적금물을 이제 부시면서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크 키지 초토와 아.. 지금 정말 스는 데미지 어마어마 하네요 고병대 때린 것보다 발리스타 두명 때리는 게더더 더 빨리 달아요 체력이 <laughs> 아, 건물 체를 깎이는 게 비교도 안 돼요 그냥 이렇게 무기로 부순 거랑